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소서랑 취업 Q&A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취업 Q&A를 1탄 진행했으니까 자소서 플러스 취업 Q&A 2탄이 되겠네요. 오늘은 이제 자소서 영상을 찍었잖아요? 많이 여쭤볼 법한 것들을 제가 따로 모아서 질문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혼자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받아가지고 하는 게 훨씬 낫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자소서랑 플러스 취업 관련한 질문을 받았고, 그런 질문을 토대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자소서 첨삭 받은 적 있나요? 저는 첨삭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두 번째 질문, 자소서 글감을 언제부터 정리하고 쓰기 시작했는지 궁금합니다. 이거는 전 영상인 자소서 작성 방법에도 나와 있는데, 3학년 기말고사 끝나고 종강했을 때부터 정리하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서울 아산병원 자소서 문항을 토대로 대충 정리해놓기는 했는데, 각 병원마다 구체적으로 쓴 거는 병원의 공고가 올라오고 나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자소서 글감 정리하는 방법? 글 말은 되게 많은데 녹여내는 방법이 너무 어려워요. 자소서 글감 정리하는 방법은 전 영상인 자소서 정리 방법의 작성 방법에 이제 있고요. 글감을 정리할 때 학교에 있었던 일은 학교에 있었던 일, 대외 활동에 있었던 일은 대외 활동 이런 걸 적을 걸 아니에요? 나의 경험에서 무엇을 얻었는지 결론을 같이 글감을 정리해 놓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실습에서 환자 및 보호자와 라포를 잘 형성했다. 그걸 통해서 병원에서 환자 및 보호자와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를 깨달았고, 공감하는 방법이나 배려하는 방법을 깨닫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경험과 플러스 결론까지 같이 정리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녹여내는 방법은 다음 질문이랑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질문이 자소서를 작성을 하면서 제일 강조해야 할 포인트가 궁금하다, 이런 질문인데, 포인트는 병원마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병원마다 요구하는 인재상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분서는 연구나 혁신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은 나눔이나 배려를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그러면은 제가 강조해야 될 포인트는 병원마다 달라지겠죠? 고려대학교 병원에서 나눔이나 배려를 중요시 생각하니까 제 경험들 중에서 내가 나눔을 실천했던 그런 봉사활동 경험이나 아니면은 환자랑 보호자랑 얘기하면서 배려를 했던 경험이나 이런 경험을 토대로 거기에 포인트를 주고 나눔과 배려라는 키워드에 포인트를 주고 작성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분서는 연구나 혁신, 스마트를 되게 중요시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거기에 키워드를 주고 제가 학교 다니면서 연구나 혁신, capstone 활동이나 논문 활동이나 학습 활동을 통해서 연구나 공부가 간호에 이만큼 영향을 끼친다라는 걸 알게 되었고, 앞으로도 연구나 공부를 소홀히 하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포인트를 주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는 병원마다 달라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병원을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녹여내는 방법이 어렵다고 했는데 녹여낼 때도 병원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녹여내는 게 중요해요. 다음 질문은 자소서 첨삭 같은 거 안 받고 혼자 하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대외 활동은 자소서에 넣었는지. 저는 첨삭은 안 받고 한 번 받긴 했는데 제가 서류를 접수해야 되는 기간이 지나고 첨삭받은 걸 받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제대로 활용하지는 않았고 첨삭을 받았는데 굳이 안 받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어서 첨삭은 그 이후로 활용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선배들 말을 들어보면 첨삭은 굳이 돈 주고 안 해도 된다고 말을 하고 첨삭 받을 바엔 글 잘 쓰는 지인이나 뭐 부모님한테 첨삭받는 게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똑같이 생각을 했어요. 첨삭을 안 받도록 최대한 제가 계속 고쳐 쓰면서, 그리고 글자 수가 300자면은 300자를 꽉꽉 채워서 쓸 수 있도록 했고, 처음에는 저도 너무 이거를 자소서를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어떤 걸로 도움을 많이 받았냐면 이 홍지문의 간호사 자소서 책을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이 책을 보면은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점이나 공통 항목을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첨삭 사례나 각 병원들의 자소서 이제 항목 같은 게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작성할 때, 중앙대학교 병원을 작성할 때에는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점을 되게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대부분 성장 과정이나 지원 동기, 입사 포부 같은 거는 대부분의 병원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작성을 했는지 첨삭 사례나 이제 항목을 분석하는 걸 이제 토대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책이 자소서를 처음 쓸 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이에요. 그 이후로는 자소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스킬이나 방법 같은 걸 알게 되니까 술술술 써갔는데, 맨 처음 작성할 때는 남들이 어떻게 썼는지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남들이 어떻게 썼는지 그런 자소서가 들어가 있고 첨삭 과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썼는데 뭐가 부족해서 이렇게 고쳤고 최종적으로는 이런 글이 써졌다, 이런 식으로 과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이 홍지문의 간호사 자소서 책을 총 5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신의 목표 병원을 쓰고 포부? 나 진짜 열심히 하겠다 이런 다짐의 글을 적어주시고 그냥 뭐 하고 싶은 말들 적어주시면 제가 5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이 자소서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고 뽑히신 분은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안내를 할 예정이고요. 유튜브 댓글에다가 이렇게 답글을 달아드릴 테니까 꼭 잘 확인하시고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도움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서 대외활동을 자소서에 넣었는지를 써주셨는데 대외활동은 그렇게 많이는 안 썼고 뭐 유튜브 활동한 거나 아니면 논문 작성한 거, 동아리 활동한 거를 좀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의외로 실습 경험을 되게 많이 썼어요. 그래서 굳이 자소서 글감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특별한 거를 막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실습을 통해서 그냥 간간히 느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특별한 것만 찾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 자소서를 작성했을 때 꿀팁이나 어떻게 병원에게 나를 알렸는지 등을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제 자기소개서 작성했을 때 꿀팁 같은 거는 이 전 영상에 다 들어가 있고요. 병원에 나를 어떻게 알렸는지 저는 좀 자기 PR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딱 결과물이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자기주도 학습 공모전을 했는데 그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딱 결과물이 나타나는 것. 이거를 자기소개서 맨 처음에 적었어요. 맨 첫 줄에. 딱 맨 첫 줄에 적는 거예요. 완전 포인트 강조가 되게. 이 첫 줄에 적는 게 되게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무조건 막 겸손, 겸손만 쌓이면은 오히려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자랑할 건 자랑하고 겸손할 땐 겸손하고 이런 식으로 작성해야 뭔가 자기를 좀 드러낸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자소서 관련 질문들 말고 취업 아니면 학교 관련된 질문으로 넘어가 보면 봉사 시간을 기입하나요? 안 한다면 기입 안 해도 되나요? 기입 안 해도 되고요. 필수는 아니지만 봉사 시간을 기입하는 란이 있습니다. 근데 병원마다 봉사 시간이 필수인 곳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가고 싶은 병원이 봉사활동을 필수적으로 요구를 하는지 아니면 안 해도 되는지 이걸 먼저 알아보고 봉사활동을 하고 안 하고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봉사는 60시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1, 2학년 때부터 준비하면 좋은 것들. 제일 첫 번째는 저는 학교 다니면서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가 성적, 두 번째가 토익, 다음이 대외활동이에요. 그러니까 성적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챙기셔야 되고요. 근데 1, 2학년 때가 학점 따기 제일 쉬울 때예요. 그러니까 1, 2학년 때는 성적은 베이스로 깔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3, 4학년에는 실습을 나가고 취업을 준비하고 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이때 봉사활동이나 대외활동 같은 것들을 많이 해놓는 게 좋습니다. 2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토익을 시작해가지고 4학년이 시작되기 전까지 토익을 완성시켜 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질문에서 토익이랑 자소서는 최소 언제까지 준비되어야 하나요를 여쭤보셨는데 토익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시작해서 시작하는 건 언제든지 시작하시고 근데 무조건 4학년 시작하기 전까지 무조건 끝내놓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토익 할 때 토익하고 취준할 때 취준하고 자소서 쓸 때 자소서 쓰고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딱딱딱 해야 본인도 안 힘들고 멘탈적으로도 안 흔들리고 그러더라고요. AI 면접 어떻게 준비했는지 A to Z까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AI 면접 방법을 따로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얼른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분서는 어떤 사람을 선호하는 것 같나요? 제가 느꼈을 때는 같이 면접 들어가신 분들 중에 신체 검사 할 때 제가 이렇게 기억하는 분들이 있는데 면접 볼 때도 그러고 되게 똘망똘망하시고 일 잘할 것 같고 야무지고 자신감 넘치고 약간 좀 되게 야무지고 멀티태스킹 잘할 것 같고 일 잘할 것 같고 그냥 여러 방면으로 좀 잘할 것 같이 생긴 사람들 있잖아요. 뭐든지 다 잘할 것 같은 느낌? 똘망똘망하고 말도 자신감 있게 잘하고 이런 사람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실습지를 어디로 가는지가 취업할 때 영향을 끼치나요? 저는 끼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고려대학교 병원에서 내가 실습을 했는데 고려대학교 병원에 지원을 해요. 그럼 당연히 고려대학교에서는 좀 좋게 보겠죠? 아니면 지방병원이더라도 내가 이제 지방병원인데 내가 이 지방병원에 가고 싶어. 그냥 내가 어쩌다가 보니까 이 지방병원에서 실습을 했네? 그러면은 이 지방병원을 지원할 때 나 여기서 실습을 했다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그게 메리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지원하는 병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챗 GPT를 사용해도 되는지. 이거는 이제 인스타그램 질문이 아니라 후배가 여쭤보셨는데요. 제 주변에서도 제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병원 면접에서 만난 분들이 챗 GPT를 사용해서 이제 작성을 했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 무조건 사용하지 마라는 아닌데 근데 아무래도 챗 GPT가 그 병원에 대해서 세세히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를 세세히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자소서를 쓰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병원을 분석하고 그 병원의 키워드에 맞게 저의 경험을 녹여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챗 GPT가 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챗 GPT한테 나 이거 다 써줘 라고는 조금 그거는 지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썼는데 뭔가 흐름이 좀 이상하거나 사용하는 단어가 좀 조금 미숙하다거나 이러면은 제가 썼던 거를 GPT한테 보내면서 나 이런 식으로 썼는데 말이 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수정해줄래? 뭐 아니면 나 이렇게 썼는데 결론을 좀 지어줄래? 이런 식으로 약간의 도움을 받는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챗GPT한테 너무 의존하지는 말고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짧고 굵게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아까 영상 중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홍지문 간호사 자소서 책을 총 5분을 선정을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꼭 잊지 마시고 무료니까 얼른 얼른 참여해가지고 받아가세요. 저도 얼른 드리고 싶어요. 저한테 떨어지는 뭐 수익이나 뭐 돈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이건 그냥 광고지만 저한테 받아서 뭐 저가 뭐 저한테 막 떨어지는 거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이거 빨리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마음뿐이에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댓글 꼭 작성하셔서 5분 안에 꼭 들어가셔서 이 자소서 책 무조건 받아가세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책 받아가시고 다음 영상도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